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저는 노래하는 배달 가수 엄수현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송도 서구 안남동에 위치한 송도 해수욕장이라고 하는 데입니다. 예, 제가 듣기로는 저 인천에도 보이는 또 송도 해수욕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한 번도 가보진 않았습니다. 예, 보통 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예. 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여기 예, 뭐 이진베이시티라고 그런 아파트가 있고요. 뭐 구름다리 있고, 현재 구름다리는 한쪽에는 지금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블카 있고, 저 케이블카 저 한 번도 안 타봤습니다. 예, 케이블카 지금 뭐 한 번도 안 타봤습니다. 여기 부산에 살지만은 한 번도 안 타봤습니다. 그리고 어저께 원동기 그 면허증 필기시험 어제 합격했습니다. 3월 5일자로 합격을 했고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서울로 올라가서 예, 배달을 할 겁니다. 왜 서울로 올라가느냐? 서울이 터가 좋습니다. 예, 저는 서울이 좋네요. 부산보다는 서울이 더 좋습니다. 뭐 부산도 좋긴 하지만은 서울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부산은 죄송합니다. 바람이 불어서 자빠질 뻔해가지고, 예, 잡고 해야 되겠네요. 예, 부산은 언덕이 너무 많아가지고 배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예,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고, 그리고 그런 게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현재 계획은 이번 주까지만 이제 부산에 있고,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서울로 이제 이사를 하려고 합니다. 방도 알아봐야 되고, 또 그리고 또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서울 홍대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거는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예, 그 서울 홍대로 결정한 거는 누가 추천해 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. 또 홍대는 저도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그리고 서울에 아무도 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친구도 없고 연고가 없습니다. 맨 땅에 완전 헤딩하는 겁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. 예.
서울의 방값도 비싸다고 그러는데 방값이 비싸서 일단은 여관이나 고시원 그런 데 있을 겁니다. 이따가 조금 또 조금 좀 돈을 좀 벌면은 이제 조금 이제 원룸을 하나 어떤지 그렇게 할 겁니다. 예. 이제 서울 가갖고 방값이 비싸다고 하니까 여기는 좀 또 서울에서 배달하면서 또 돈을 좀 벌어가지고, 예, 그때 뭐 원룸 하나 어떤지 그렇게 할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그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. 이제 노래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. 제가 보니까 서울에 관련된 노래가 패티김의 서울의 찬가, 그리고 금잔디 씨의 서울가 살자 두 곡이 있더라고요. 제가 알고 있는 서울에 관련된 노래는 현재로는 이 두 곡밖에 없습니다. 이 두 곡만 불러볼게요. 맨 첫 번째 패티김의 서울의 찬가입니다. 패티김의 서울의 찬가, 패티김 가수님의 서울의 찬가입니다. 종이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. 처음 만나서 사랑 맺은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으렵니다. 봄이 또 오고 여름이 가고 낙엽은 지고 눈보라쳐도 변함없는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. 헤어져 멀리 있다 하여도 내 품에 돌아오라 그대여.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으렵니다.